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오늘은 총이 생겼으니까 빵이야 빵이야. 가을숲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을숲으로 오라고 하고요. 아마 도착을 하면은 그에 따른 새로운 퀘스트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아직은 게임 초반이라 그런가 혼자 진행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네요. 그리고 지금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데 저 캠프, 길드 이런 거 생각 없습니다. 나 배고픈 떠돌이 늑대 아랑이야. 독고다이고 독불장군입니다. 내 스타일 알잖아. 그런 거 하면은 또 누군 받아주고 누군 안 받아주네. 그런 소리 듣기도 싫고요. 하기도 싫어요. 오케이. 일단은 도착을 했으니까 임무 게시판 한번 볼게요. 이게 전에는 안 봐졌는데 퀘스트 많네요. 어떤 거부터 할까? 그래도 아이템 3개씩 주는 것보다는 4개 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거기다가 이거는 황금도 줘. 딱 봐도 이거부터 해야 되겠는데. 그쵸? 그리고 저는 이런 거 퀘스트 수락할 때도 한 방에 다 수락해갖고 한 번에 진행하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하나 수락하고 다 깬 다음에 또 하나 수락하고 요런 스타일. 무슨 스타일인지 아시죠? 예를 들어보자면 눈앞에 밧줄이 있는데 그 밧줄에 매듭이 차자작 있어. 그러면은 나는 갑자기 가운데부터 매듭을 풀어나간다든지 중간에 열받는다고 가위로 싹둑 해버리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한쪽 끝에서부터 옆으로 착착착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그런 스타일. 오케이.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하다가 멘탈이 터지면은 그 밧줄을 들고 휘두르긴 하겠죠. 채찍 휘두르듯이 휙 찰싹 휙 찰싹. 이게 뭔 소리냐? 까불지 말라는 소리예요. 네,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하다가 말았던 이야기를 계속해보자면 제가 현재 라이프애프터 영상 올릴 때는 서버 가리고 닉네임도 가려서 올리려고 하죠. 그런데 완벽하게 가리진 못해요. 저도 거기다가 더 신경을 쓰고 싶진 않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업로드를 할 때마다 댓글로 닉네임, 서버, 다른 아멘들 눈에도 다 보여요. 본인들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못 본 척 모르는 척 해주는 거지. 왜? 내가 무엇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나를 배려해 주는 거죠. 그 마음이 얼마나 예쁘고 감사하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뭔 소린지 알겠죠? 제 5인격과는 다르게 라이프애프터 이거는 정말 게임하듯이 즐기면서 재밌게 쉬면서 힐링하고. 오케이? 그렇다고 해서 이쪽은 착하다 저쪽은 나쁘다 이건 아니에요. 이쪽도 아멘이고 저쪽도 아멘이야. 잘했다 못했다 이게 아니고 다만 내가 이 주제를 가지고 두 번 세 번 설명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내가 아무리 직설적으로 쉽게 말을 하려고 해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다르게 받아들이고 해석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건 싫어. 오케이.
아무튼 건방진 늑대 요거 아빠맨이가 총을 들었다는 그 소문이 아직 여기까지 안 퍼졌나? 상당히 건방지고요. 예전에 내가 아니야. 그냥 한 방에 다 그냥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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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안 맞아? 아무튼 한 방. 역시 총이야. 야, 이래서 과학이 좋아. 아이고 이게 누구야? 나의 원수 사슴 아니야? 뭐야? 일로 와. 어딜 도망가? 아기 사슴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남자맨 사나이맨 아기 사슴은 안 건드려요. 저번에는 내가 아무튼 아기 사슴은 안 건드립니다. 이제는 곰이다. 오케이, 일로 와봐. 이거 뭐 덩치가 크니까 대충 쏴도 맞겠죠? 오케이. 세 방이네. 아이고 떼굴떼굴. 미안하다. 이거 게임이 쓸데없는 데서 현실감이 있어가지고 죽었다고 바로 떼굴떼굴 굴러버린. 아, 가방이 너무 작긴 하다. 이거 과금해야 돼요? 어떻게 늘려? 퀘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가방이 꽉 차버리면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방 이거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아는 똑똑 아맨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부탁드려요. 어디서 좀비, 좀비 소리가 나는데 안 보이네요. 백구야. 아, 그쪽에 있어? 알겠어, 알겠어. 일단 백구 말을 믿고 이쪽으로 가면은 역시 백구는 명견이다. 야, 바로 있잖아. 이래서 백구 IQ가 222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헬기 쪽으로 가서 이 가방 안에 있는 것 좀 보내고 싶은데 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어? 쟤 뭐야, UFO야? 아, 태양이고요. 그래픽이 너무 좋아도 <laughs> 문제가 있지 않나. UFO라니. 이제 저도 드디어 장원 나무랑 돌멩이 할 게 참 많은 게임이네요. 나는 그냥 집 근처에서 조용히 나무랑 돌 좀 해가려고 했는데 저건 또 뭐야? 이거 딱 봐도 터질 것 같은데, 터질 것 같은데 빠져야겠다. 역시나 큰일 날 뻔. 그러게 왜 얌전히 있는 아빠맨이를 건드려. 나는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돼. 뿌리를 뽑아버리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니들 오늘 아주 그냥 박멸의 날이야. 다 잡을 거야. 이거 계속 리필되고 그런 시스템은 아니겠죠? 설마? 아무튼 각칼을 꺼내주고요. 총알을 다 썼기 때문에 오히려 칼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누르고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자, 이제 몇이나 남았지? 어? 뭘 집어 던지려고 그래, 치사하게. 그러면 안 돼. 그건 반칙이야. 마지막인가?
끝난 건가? 응? 방금 뭐야? 아, 이거 부수는 거야? 어쩐지 집에만 뭐야 또 있네. 아니 왜 자꾸 등장하는 거야? 그만하자. 그만해. 아무튼 집에서는 좀 쉬어야 되는데 잠을 못 자요. 확성기 빽빽. 안돼 안돼. 부숴버려. 이제는 집에서 편히 쉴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치 백구야? 계속 소리 나는데? 이거 딴 데 확성기 또 있고 그걸 다 부숴야 되는 뭐 그런 건가? 우리 백구는 청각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 참 확성기 이거 오케이, 끌어내는데 성공을 했으니까 뭐 그냥 쏘기만 하면 되는 거죠. 뭐 걷어먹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한 두 방 정도만. 이거 진짜 인공지능 누가 만들었어요? 피 없으니까 도망가고 피통 채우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정말 사람 열받게 하려고 만들었으면 성공하셨네요. 네, 축하드리고요. 피통 채웠다고 달려. 아이고! 동네 사람들 나 좀 도와줘요. 여기 좀 와봐요. 좀비가 사람 잡네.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이거 빨리 잡어. 내가 너는 잡는다. 왜 또 도망가지? 도망가보시지. 저승으로 도망가셨나? 까불고 있어. 가을숲에서 모았으면 진작에 끝났을 거를 굳이 집 근처에서 해보겠다고 생고생을 했던 아빠맨이었고요. 아무튼 드디어 장원 레벨이 2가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과연 무엇이 달라졌고 어떤 거를 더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아닌가? 여기네, 여기. 오케이, 좋습니다. 패션의 후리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거야. 장원 2레벨은 이거 하나 보고 오는 겁니다. 오케이. 농사도 지어볼까 하는데 밀은 일단 제 스타일이 아니고요. 이런 거는 별 소득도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가운데 이거는 자리가 안 되고 이것도 죽는 공간이 생기네. 그러면은 역시 제 스타일은 밀이죠. 네, 밀이에요. 미리미리 그런 섣부른 판단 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제 무엇을 하면 되는 겁니까? 물주기, 비료주기? 지금 겨울이네. 이거 미리 겨울에는 안 자라지 않나? 생산성도 절반이고. 네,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뭐 애들 강하게 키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뭐 살 애들은 살지 않겠습니까? 뭐 어떻게 모르고 심었는데. 일단은 비료까지 챙겨주고요. 뭐 어떻게 되겠죠. 뭐 하다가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생산성 올라가네요. 비료 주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백구야, 그거 아니야. 그거 내가 지금 물 주고 비료 주고 했는데 그거 다 밟고 다니면 애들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겨울이라서 죽는 게 아니라 나는 돼. 나는 밟아도 돼. 나는 농부니까.
자, 거의 1시간 동안 도끼질하고 곡괭이질만 해가지고 재료를 모아왔고요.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집의 외형을 바꾸기 위한, 강화시키기 위한 그런 거고, 예전에 살던 집이 뭐 허름한 판자촌 나무집이었다면 지금은 누가 봐도 괜찮은 나무집, 진짜 나무집. 기념을 좀 남기고 싶은데 백구야, 백구 어딨어? 백구야. 하여간 누구 닮아가지고 이렇게 밤늦게 말도 안 듣고 싸돌아다니고. 나도 방법이 있다, 백구야. 어? 내가 예전에 어? 그게 아니야. 빨리 와라. 뭐야? 다른 일을 뭐 하는데? 너가 지금 어디서 뭐 하는데? 이제 오네. 빨리 와. 이런 순간에 백구가 빠지면 안 되죠. 알았어. 잘했어. 자, 백구 위치 좋고요. 창문 하나 더 뚫어야겠다. 무슨 컨테이너 박스도 아니고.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 뭐라고요? 당신은 신이라고요? 아빠맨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은 원하는 소원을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고요.